나는 일로 내리고 있는데. 어, 잠깐만, 이거 설마?
어, 그쪽에 한 팀 가던데?
어, 설마.
여기에, 여기에 세 팀? 마을 쪽에 세 팀? 임팔라 가면, 어, 치킨 먹을 수 있어. 부드내지. 제발.
아,
뭐지?
친구 하나 더 있는데.
십육 좀 다 먹어야겠다.
뭐야, 얘 뭐 하는 애야?
응?
아, 얘, 얘네 이상한 애들한테 총을 다 썼네. 큰일 났다.
응, 내가 그쪽 갈까?
응? 어, 그, 혹시 오 탄 좀 있니? 아, 총알 다 썼네.
탄 삼십 발. 나는 일부러 엠십육 안 주웠거든?
아, 얘네 없는 줄 알았으면은, 얘네 아무것도 없는 그지인 줄 알았으면은 그냥 권총으로 쏠걸.
<laughs>
아이, 총알 아깝다. 아, 그래도 우지를 주웠어.
나이스. 여기는 계속 싸운다.
음. 내가 그쪽으로 붙을게.
아, 문이 안 열려. 응, 이쪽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뻔뻔하다고요?
여기는 없고 저기 다 위쪽에 있거든?
아, 뻔뻔하다고?
좀 노란 핑쯤?
응, 오케이.
어머, 근데 진짜 서버 안 좋다.
응, 좀 안 좋은 것 같아. 제발 삼십 발이라도 나와주겠니? 여기서 싸우던 애들 있는데, 이쪽에.
어, 거기,
아, 아, 아. 어, 카고탄.
어, 나 오 탄 짱 많아졌다.
아, 진짜?
응, 부자, 부자.
아, 저기 있네.
탄, 오 탄 백오십 발.
일단은 그러면 합류를 할게.
싸우는 거 이제 죽이러 가야 될 것 같은데?
합류를 하겠어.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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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일단 저, 그, 주황핑 쪽, 뭐야, 얘?
음,
뭐였는데요? 깜짝 놀랐네.
뭐야? 나이스.
뭐야?
걔 기절이야?
어.
차를 타길래 갑자기. 혹시 나 오 탄 좀 줄 수 있어? 나 세 발밖에 없어.
음.
레닷 있어, 나. 고마워. 얘 손잡이도 있어. 수손도 있고 소염기.
어, nice, nice. Thank you, thank you.
음. 여기 마을 닦으러 갈래? 아니면 밑에 닦으러 갈래? 주황핑.
주황ping도 있어?
어, 주황핑도 있거든?
그럼 먼저 주황ping?
그래.
아, 주황ping 한, 한 팀 떨어졌었나?
좀 많이 보였거든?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아! 나는 진짜 아닌가 봐. 아.
아, 확인.
와, 어떻게 딱 바로 앞에 와.
아, 저기, 저기 두 명?
애들 벌써 나왔어.
파밍할 때 먹어야, 먹어야, 좋아야겠다. 아, 점사야!
나이스.
아, 쟤네 죽, 안 죽었지. 아, 삼 킬이구나.
응, 어?
뭐지? 킬 한 건가?
꽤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점사라서 너무 당황했네. 응? 응?
뭐, 뭐지?
뒤에서 쏜다.
음. 살아났네. 나이스. 나이스!
큰일 났다. 총알 없는데. 일로 오겠지? 얘네도 오탄이 없네.
이 시체는 어디 갔지?
저기?
시체 어디 있지?
어?
어, 여기 있네? 뭐야, 뜻밖의 게이득. 아, 이렇게 다 터졌네.
<laughs> 파이팅. 아, 나는 오늘 진짜 쉬어야겠다. 그치.
얘네가 어디 있을까?
잘해, 잘해. 어, 위에서 쏘던 애는 뭐지? 왜 지금 안 쏘지?
음, 지금.
헉? 또 있었어? 아, 많이 떨어졌네?
음. 많이 떨어졌다. 일단 돌아서.
오, 나이스!
아, 왼쪽에, 왼쪽에 저 노란 거 적팀인 줄 알고. 괜히 쫄았네.
나도 왼쪽에 그거 사람인 줄 알았어.
어, 노란 거, 노란, 어, 체, 체육복, 체육복 입은 사람인 줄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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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그지?
음.
왼쪽에 <laughs> 나도. 그래서 어, 왼쪽 이랬는데 아니었어.
뭐, 부스, 부스스 소리 들렸는데?
어, 순간 잘못 쓸 뻔.
부스스 소리, 부스스 뭐지?
나 같았으면 왼쪽 쌌다.
부스스 뭐지? 부스스 소리 계속 들리는데? 부스스 뭐지?
어, 자, 아이고, 자기장. 나이스.
씨.
잠깐만.
뭐야.
연막, 성, 아, 성광이네. 나이스! 와.
아.
네, 잘해, 잘해.
이제 없겠지?
아마도.
부스스로 누가 장난질 쳐가지고 뭐야 뭐야 이랬는데 얘네.
<laughs>
잠깐만. 어, 그러면은 이거 스포라고?
진짜 많이 떨어졌구나.
채팅창을 못 봤어요. 조금만 이따가 할게요. 뭐야, 버, 뭐야. 아, 부스스로 이거 바퀴 터뜨렸네. 이 나쁜 새끼.
아, 뭐야? 와, 변태다.
아, 씨, 저, 저, 씨. 뒤로 가야겠다. 그러니까 뒤에 차 있는 거 확인하고 저거 터뜨리고 가, 갈라고, 이 새끼.
어, 뒤에, 뒤에 차, 어, 어, 어. 예.
이거, 이거, 이거 장난질 쫄려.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와.
이놈 새끼.
<laughs> 저 차는 안 터진 것 같은데?
응, 응.
차?
지가 타고 가려고 남겨놓지 않았을까?
와, 여기 시체. <laughs> 도로에 시체가.
응.
음.
이, 아. 에라야! 에라야! 에라야. 맛있어. 어, 에이, 에이.
음,
<laughs> 에라야! 맛있, 에이. <laughs> 에라야.
음, 뭐라고?
맛있어, 에라야. 에라야, 맛있어.
맛있지? 많이 먹어.
맛있어, 에라야. 아, 연막탄이 없어. 제사 지내줘야 되는데.
괜찮아. 나는 잘 성불할 수 있어. <laughs>
<laughs>
나 대신 치킨을 먹어줘.
바퀴비나?
하늘에서 지켜볼게.
으, 뭐야, 이!
뭐야? 이것도 터뜨린 거였어? 와, 이거 탈 수 있지 않을까?
와.
하나 정도는? 아닌가?
잠깐만. 두 개는 굴러가거든?
변태구나, 진짜.
아, 큰일 났다.
나. 아, 응?
아, 한 개 터, 아, 두 개 터트렸네?
아, 두 개 터뜨려.
아. 아, 근데 앞바퀴 두 개라서 안 갈 것 같은데?
와.
아.
아, 와.
하.
아파트 두 개였어.
미친놈. 여기!
그래, 진짜 같이 죽자였구나.
여기 나오네! 아, 그니까 내가 아까, 아닌데?
와.
칠 킬. 아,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지? 아. 아니야, 헨타이지만, 이쪽으로 가면, 주황핑 쪽으로 가면은 있을 거예요.
여기에, 맞아, 맞아, 맞아. 거기에 하나 있어.
진짜.
설마 그것도, 설마.
이거는 앞바퀴 하나 남아있어서 갈 수는 있겠지? 아, 잠깐. 음, 이건 가, 가기는 갈 거야. 속력 붙으면 뛰는 거보다 빠를걸요? 어, 사십, 삼십까지 나올걸? 사십?
삼십, 삼십?
음.
<laughs> 왜 이렇게 짠하지?
이게 뛰는 거보다 빠, 빠를 거야, 아마. 아닌가?
어, 저, 조금, 조금 빠른 것 같아.
음. 가라!
아주, 아주 조금?
가라!
가라. 여기 코너만 돌면은,
제발 있어라. 오토바이라도 좋으니까. 삼토라도 좋으니 제발. 삼토라도 주세요.
어, 나. 그래도 가속 붙었다, 이거. 오십, 오십, 오십.
음, 저게 저거 쓰레기 더미인가? 아, 돌아버리겠네. 미쳐버리겠다, 진짜.
<laughs> 정말 뛰는 것보다 낫긴 한데.
코너링 보소.
어, 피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조금만 더 있다가. 아, 자, 이거 언덕길인데 멈추면 큰일 나는데? 아이씨.
아, 미치겠다. 이거 풀도핑 해야겠다.
풀도 피하고. 또 자기장 줄어들면 아플 것 같은데.
음, 진짜 아플 텐데, 이거.
아, 걔, 아, 여기 어떻게 딱 변태들이 만나가지고.
힘내! 힘내!
힘내!
힘든 일 있냐고?
들어가.
힘내. 가다 보면 있을 거야. 나 이쪽 길에서 버기 본 거 같은데. 쓰레기 더미인가? 자, 이제 가서 붙자. 가, 힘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 다시 뚫었어. <laughs>
그,
아니, 이쪽 길은 저기 차 있다!
무슨 게임을 하는 건지 모르겠다.
아닌가?
어디?
자, 저 언덕길에서 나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저거 차 아님? 아이씨, 안 탔어. 저거 차 같은데?
저 차다.
픽업트럭 있다!
어, 차다, 차다, 차다.
픽업트럭이다! <laughs> 픽업트럭이다!
저 차있냐. 응. 아,
드디어! 그 와중에 스물네 생존 실화냐.
드디어 찾았다. 아, 벌써 자기장 줄어든다. 이거 아플 것 같은데?
음, 그러게.
이제?
어. 괜찮아. 아직까지 붕대로 버틸 수 있는 틱이라.
음.
아, 돌아버리겠다. 바퀴빌라 아닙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도 차 찾아서 다행이다.
음, 가는 길이 페카도고 레드 존이네.
아, 나는 이제 구, 구경만 하면 되는 건가?
좌회전.
아, 가만히 있어도 이게 치킨 들어온다는 그.
<laughs> 아.
아,
에라야, 너도 혹시 감기 걸렸니?
응? 아, 아니?
음.
내 목소리가 원래 코 먹는 소리라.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약 먹는 소리 나가지고.
왜? 아, 나, 나
음, 음. 잘못 들었나봐.
초콜릿 뜯는 소리야.
아, 그래? 그것도 약이지.
<laughs> 그지?
당보충, 당 떨어질 때는 약 먹어야 돼.
음, 음. 나 맨날 당 보충하면서 뭐 게임하거든.
연료 실화냐? 거기, 거기 타, 거기 탈까? 아, 연료 없는데.
연료가 없어요.
어, 보기 타지. 어, 근데 바로 앞이긴 한데?
음, 이 정도, 아, 나 원래 연료통 잘 챙기는데, 연료통 본 적이 없어. 어.
시프트 떼고?
음, 지금 에코 드라이브.
아, 뭐야. 앞에 뭐야. 아, 뭐야, 이 갑분싸는 뭐야?
<laughs> 큼.